우는 돌, 진주시 명석면에 전해오는 이야기입니다. 고려 공민왕 시절 원나라로부터 여진이 침략하려 한다는 정보를 듣고 흙을 쌓아 만든 진주성을 조정에서도 백성들도 새로 쌓자고 발벗고 나섰습니다. 한 스님이 동전부락 앞을 지날 때 진주성을 바치는 겜돌이라도 되려고 산 위에서 빠르게 굴러오는 돌 한 쌍을 만났습니다. 두 돌은 진주성 쌓는 일은 벌써 끝났다는 스님 말을 듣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습니다. 스님은 무지한 돌덩이조차 나라를 위해서 한 구실하겠다고 울며 나서는 모습을 보고는 감동하여 그 바위돌에게 아홉 번 큰 절을 올렸습니다. 마을 동북쪽에 스님이 절을 하였다는 구배골이 있다고 전해집니다. 나라에 큰일이 생기면 운다는 돌 이야기, 수필가 신일수님의 글을 박경희 소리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명석이라는 지명의 유래, 신일수. 진주시의 중심에 자리 잡아 시민들의 휴식처가 되어온 진주성. 백제시대에는 거열성이라 불렸으며 촉석과 그 누각으로 이름나 일명 촉석성이라고 불리기도 한다. 지금은 사람들의 휴식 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지만 그 유래를 찾아보면 진주성은 아주 오래전 진주를 방어하기 위한 군사적 목적으로 축성된 성이었다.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 김시민 장군이 왜적을 대패해 인난 삼 대 성첩지로 크게 이름을 떨친 것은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닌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다. 이로 인해 임진년 다음 해인 천오백구십삼 년 계사년에는 임진년의 대패를 설욕하기 위한 왜군의 재침을 받아 칠만의 민간군이 거의 몰살당하는 비운을 겪기도 했다. 이로 본다면 진주성은 우리나라의 성들 중 애국 순절의 성터이며 호국의 역사 현장으로서 볼 수 있는 곳이라 할 수 있다.
진주성의 창건 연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고정된 바가 없지만 고려 공민왕 때 왜구들의 방비를 목적으로 칠 차 중수를 했다는 기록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. 동국 여지 승람 진주목 촉석성에 관한 기록을 옮겨보면 석축인데 둘레가 사천삼백오십구 척이고 높이는 십오 척이다. 성 안에 우물과 샘이 각각 셋이 있고 군창이 있다 라고 적혀 있다. 원래 흙으로 쌓은 토성이라 비나 태풍이 오면 무너져 내려 보수하기에 여념이 없었다. 왜구가 물러간 뒤 목사 김공이 민정에 따라 영을 내리기를 성을 석성으로 수축해야겠다고 하니 이 소식을 전해 듣는 사람들 모두 역사하기를 주저하지 않았다고 전해져 내려온다. 이 소식을 들은 집변산의 돌 한 쌍이 진주성을 바치는 겜돌이라도 되고자 산을 굴러 내려와 먼 길을 나섰다. 그런데 그때 진주성 보수공사가 모두 끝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집변산 돌 한 쌍은 오도 가도 못하고 그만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리며 울고 있었다고 한다. 그때 마침 축성에 참여했던 한 스님이 축성일을 마치고 명석면 강재산으로 가려고 동전마을 앞을 지나다가 길에서 울고 있는 바위 한 쌍을 만나게 되었다. 어디 가는데 길에서 왜 울고 있느냐? 하고 물으니 자홍 한 쌍이 대답하기를 우리는 진주성 쌓는데 겜돌이라도 되기 위해 목하러 간다. 이 말을 들은 스님이 감화와 감동을 받았으나 진주성 쌓는 일은 모두 끝났다 라고 말을 해 주었더니 이 말을 들은 두 돌은 또다시 그 자리에 앉아 대성통곡을 했다고 한다. 마을 사람들이 이 소식을 전해 듣고 신기리에 신기한 일이 생겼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하며 무지한 돌까지 보국 충절을 나타내니 모두가 감동과 감명을 받았다고 한다.
이 자홍석은 진주시 명석면 신기리 산 이백칠십팔 번지 명석각에 위치하고 있으며 경상남도 민속자료 십이 호로 지정되어 명석, 즉 운돌이라 이름하고 있는데, 명석을 쉽게 풀이하면 눈물을 흘리는 돌, 즉 우는 돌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. 진주시의 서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명석면의 유래가 되는 운돌, 즉 명석이라는 호칭과 이유가 여기에서 유래되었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. 한 쌍의 모습이 남녀의 상징처럼 생겨 암돌과 숫돌이라 부르기도 하며 또 다른 이름으로 자홍석이라고 부르기도 한다. 이 한 쌍의 자홍석을 정각 안에 보호하여 명석각이라 부르고 있으며, 이 자홍석은 다산과 풍요를 빌던 선돌로 명석면에서는 지금도 음력 삼월 삼일이 되면 면민들이 모여 동제를 지내고 있다. 명석이라는 생긴 지명은 바로 여기에서 유래되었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. 지금은 잘 보존되고 가꾸어져 있어서 누구나 즐겨 찾아 힐링할 수 있는 촉석루와 진주성 싸움, 하물며 명석으로 불리는 돌까지 축성의 보탬이 되고자 하였으니 진주성을 지키고자 부단히 힘썼던 우리 선조들의 마음 씀씀이와 축성의 받침돌 하나 흙 한 줌이라도 소중히 생각하며 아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가져본다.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나서서 큰 도로 하나만 건너면 촉석루의 북문으로 들어가서 촉석루와 진주성을 완성할 수 있는 호사를 누리고 있으니 얼마나 행복하고 다행스러운 일인지 지금에 와서 새삼 깨닫게 된다. 도심 속의 공원이지만 한가롭고 계절의 정취를 마음껏 누릴 수 있어서 정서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한다. 추억 어린 공원길을 오늘도 쉼없이 걷고 있다.